보여드릴게요. 근데 소리는 이거 안 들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소리는 한 이 정도 있어. 보이십니까? <laughs> 자, 이 총 삼십다섯 시간 삼십칠 분짜리 영상인데요. 어. 이렇게 보면 참 업하는 게 빠르죠, 형님들. 일단은 템은 공성장 꼈고 근성코트 꼈습니다. 어. 암살 근성코트 꼈습니다. 일단 오르는 거 지금 너무 빨리 되어서 형님들, 어이쇼. 이거 이제 총 삼십다섯 시간 친 겁니다. 그래서 이 돌고렘이 터질 때까지 이제 치는 건데요. 이, 이, 이번 영상 컨텐츠는. 그래서 임원 받으면서 치고 있고, 크로노스, 크로노스 플러스 먹었고, 공짜로 주는 사탕이나 솜사탕 먹었고요. 어. 그 다음에 처음에 나무검 끼다가 이제 나중에는 나무검도 피가 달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로는 주먹으로 쳤습니다. 어. 그렇죠. 기목이 꼬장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어, 기목 말고는 또 어디서 업을 해야 될지. 그리고 이 캐릭은 너무 빠르게 막 그 솔직히 빠르게 하면은 막 동굴 올려서 하면 되는데 그렇게 안 할 거예요. 그냥 천천히 갈 거예요. 천천히. 천천히 형님들이랑 그렇게 너무 격차가 안 벌어지게. 어. 솔직히 막말로 첫, 첫날부터 뭐 대우치고 뭐 하면 되는데 그렇게 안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자, 제 형님들 잘 어때요 지금 일단은? 어, 잘 보고 계시나? 어. 반응이 없네. 어, 일단 이게 좀 오르는 속도인데 엄청 빠르죠, 형님들. 어, 지리죠. 그렇죠. 이 반, 이거 편, 이거 씨 편집하는데 시간 존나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총 삼십다섯 시간 친 건데 요거 한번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다섯 시간 동안 친 거. 어. 쭉 오릅니다, 그냥. 쭉 올라요, 쭉. 어, 삼십다섯 시간 삼십칠 분. 어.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때 첫날에 영상 찍고 나서 그 다음부터 바로 한 거라서 어, 사실상 이 일차가 맞습니다. 이 일차. 어, 이 일차가 맞아요. 이거. 메틴 테스트 썸 나오면 이 정도니까. 아, 그 정도 안 되죠, 형님. 어. 그, 그 정도 안 되고, 그냥, 어, 테스업이라도 이렇게 안 되고요. 이거는 배수가 엄청 높아서요. 어. 이게 거의, 이게 거의 구십구 점 구 배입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어. 쭉쭉 올라, 쭉쭉. 어. 그래서 돌고래 딱 터질 때까지 쳐요. 터질 때까지. 어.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꼬장심하고 하기 때문에 좀 숨어가지고 쳐야 되거든. 그래서 이 숨어서 돌고렘 치는 약간 맛을 느꼈습니다. 어. 아주 좋습니다. 쭉쭉 올라, 쭉쭉. 쭉쭉. 어.
쭉쭉 올라해. 쭉쭉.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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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자, 일단 레벨 몇 가지 올리나 봅시다. 일단은 거진 레벨 한 팔십 대부터 쳤다 보시면 돼요. 팔십 대부터. 음. 아니다, 팔십 대가 아니구나. 대충 레벨 한 육십 대, 오십 대에서 육십 대 그때부터 돌고래 쳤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딱 첫날 꼬장당하고 끄고 이제 방중하고 그 뒤로 이제 돌고래 친 거예요. 돌고래. 음. 쭉쭉쭉. 아, 그건 라피드 서버인데 그거 안 한 지 몇 년 됐거든요. 어. 그거 이제 이제 시즌 한 오 나와야 되는데, 어. 쭉쭉쭉쭉쭉 올라간다. 어, 늑대형, 어, 우리 음란마귀 쭉쭉 올라간다. 와, 쭉 올라가, 쭉. 아주, 아주 쭉. 와. 근데 이거 진짜 삼십다섯 시간짜리거든요? 삼십다섯 시간 삼십칠 분짜리. 어. 근데 이게 아무튼 그 편집했기 때문에 빠르게 갑니다. 어. 그래서 전혀 형님들 루즈한 거 없죠? 그냥 존나 오르는데 이거 솔직히. 어. 이 맛이지. 쭉 올려. 어. 쭉쭉. 어. 아. 아무튼 그 제가 테스트 서버 안 해봐가지고 설비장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어, 일단 존나 좀 저는 꼬장 한 번 당할 줄 알았거든. 꼬장 한 번도 안 당했습니다. 꼬장 한 번도 안 당했어요. 음. 꼬장을 한 번도 안 당했습니다, 형님들. 어. 이게 제가 꼬장 만약에 당하면은 그것도 하려고 준비 중이었는데 다행히 안 당했어요. 저는 신기하게. 나기라가 여기 은근 꼬장 안 당한다니까. 돌고래 숨어서 칠 때는 잘만 치면 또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어, 근데 다행히 수비가 한 번도 안, 그 맞아요. 수비 나와바리 맞는데 한 번도 안 왔어. 한 번도. 존나 신기했어. 나 한 번 죽을 줄 알았거든. 나 방치해놨거든. 방치해놓고 뽑아놨는데 한 번도 안 죽었습니다. 다행히. 어. 스피드 때문에 속이 뻥하다. 시원시원하네요. 자, 레벨 백 됐어요. 백. 백 찍었고, 어. 돌고렘으로 최대한 쳤을 때 레벨 몇 가지 가능한지 그걸 지금 보고 있습니다. 포인트. 어. 그래서 제가 요런 거를 요렇게 이제 구간별로 하나 계속 만들겠습니다. 어, 이거 존나 이거 이 영상 하나 만드는데 존나 빡셌어요. 평상시 영상은 그냥 거저 만드는 건데 이거는 좀 빡세게 빡셌어요. 이게 이렇게 변환할 때 존나 시간 존나 오래 걸리더라고. 쭉쭉 올라갑니다. 어. 쭉쭉 올라가요. 야, 아까 그 카오, 카오 등여 느낌이 토구리 형님인가? 머리색이 좀 다르긴 한데. 음. 쭉쭉 올라요. 뭐 궁금한 거 오세요. 요 지금 돌고렘 치는 부분에서 형님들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십시오.
음. 그냥 치면 돼요, 돌고래. 그러니까 나기라 힐 좀 받으면서 했어요. 나기라 힐. 나기라 힐 어려운 거 아닙니다. 나기라 동방길드 가입해서 하면 돼요. 어. 이 다음은 일단은 행선지는 어 어디 가냐면은 솔직히 기습이긴 한데 아 꼬장이 너무 심해서 그러니까 기습을 이거 제외하고 할까 고민 중입니다. 기습 꼬장 너무 심해서 제가 계속 신경을 못 써요. 그래가지고 좀 짜, 짜증나고 편집할 때도 또 그것도 계속 해야 되고 해서 이거 어 일단은 그 다음 영상 때 또 제가 설명드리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병 인정? 어 솔직히 불동은 아직 멀었어요. 불동은 이제 혼자 갈 수 있을 때 하려고. 그러면 엘크니를 내가 잡을 수 있어야 되는데 언제 좀 늦게 갈 것 같은데. 그래서 그 불동 전의 스토리도 제가 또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뻔하긴 해요. 어디 가는 곳은 뻔한데 그거 다음 영상 때 기대, 다음 영상이 이제 언제 나올지 모르겠는데 한, 한 사 일에서 오 일 뒤, 오 일 뒤에 어, 아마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이것도 한 며칠, 며칠 동안 이제 한 겁니다. 아무튼. 그러니까 실제로 친 시간은 삼십다섯 시간 삼십칠 분. 어. 좋습니다. 오르는 게 쭉쭉 올라갑니다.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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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나마 나기라 마을이 그 수비 나와바리인데 좀 꿀을 빨았다. 어, 괜찮았습니다. 어. 자, 또 궁금한 걸 보세요. 어. 자, 우리 형님들 평상시 업하는 것도 이렇게 레벨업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 진짜 메틴 레벨업이 쉬운 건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이게 지금 이제 그 배수가 거의 구십구 배거든요? 그러니까 경험치 이벤트를 그러면 실제로 속도가 구십구니까 곱하기 구십구 아니겠습니까, 형님? 이거 질러 형이 맞나요? 그럼 이거는 경험치 구십구 배인가? 아, 아닌가? <laughs> 모르, 모르겠다. 아, 어, 아, 아니구나. 아니, 그건 아니겠구나. 영상이 이게 배수가 엄청 빠른 속도예요, 형들아. 그래서 진짜 이거 보면은 메틴이 레벨업 빡센 것 같아요. 아닌가? 메틴이 좀 레벨업 좀 약간 다른 게임에 비해서는 뭐 리니지는 모르겠는데 좀 어려운 게임 같습니다. 예. 예, <laughs> 그러니까요. 이게 배수가 존나 높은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이게 참 쉬운 게 아니다. 어. 그걸 또 보여주네요. 그리고 마지막 부분은 짧게 또 마지막 설명, 설명드리면서 제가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거기는 일 배수입니다. 짧게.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이거 나는 이거 내가 다 준비해서 온 거니까 뭐 그건데 이걸 꼬장을 안 당하고 쳐야 돼. 물론 꼬장 당하도 다시 세팅하기 하, 세팅을 하면 되긴 해요. 어. 다시 세팅을 하면 됩니다. 음. 근데, 근데 칼질은 그렇게 안 빨라 보이는데, 어, 모르겠어. 좀 신기한데, 어, 아주 좋습니다. 어. 혹시나 이 영상 보시고 이거 오해하지 마. 예전에 약간 뭐 이 스피드 핵 이런 얘기 많이 나왔거든. 어, 아무튼 이건 편집한 겁니다. 어, 비상님 어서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어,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아무튼 이 이제 기케 처음부터 키우기 프로젝트 이 일차인데, 예. 야, 근데 아직까지 돌고렘이 안 터져요. 어. 우리 형님들은 돌고렘을 그냥 형님들 순수 기억으로 레벨, 레벨 몇 가지 쳐봤어요. 기케 키우시는 분들은. 어. 인케 키우는 분들은 보통 이제 인트 까고 스트 까는 경우 많아서 레벨 높아가지고 돌고렘 하면 바로 터질 거예요. 그런 분들은. 어. 어, 누가 채팅, 와, 채팅 쳤네? 몰랐네? 방금 여기 누가 채팅 쳤는데 배수가 빨라서 놓, 놓쳤어요. 못 봤는데. 어, 못 봤어요. 누가 채팅 한번 치고 갔는데요. <laughs> 자, 자, 현재 자 삼십다섯 시간 삼십칠 분짜리 어, 영상이고요. 우리 형님들도 이게 제가 방송 안 할 때 찍어 놓은 거라서 어, 확실히 이제, 이제 방송할 때는 방펄이라서 이게 좀 레벨업이 쉽지 않고, 그러니까 평상시에 키우면은 꼬장을 당한다 하더라도 그래도 키우는, 키울 수는 있다. 어, 키울 수는 있다. 어, 어 뭐야? 야, 이거 뭐야? 어흥 형님 왔, 와, 보셨네. 왜 얘기 안 하셨지? 어흥 형님 보셨었네. 몰라. 개방주 캐릭 찍혔네. 어. 어흥 형님 있었네. 어, 콤보 날렸네. 근데 그 딴 데, 딴, 딴, 딴 자리에. 어, 아유, 그리고 임원, 임원 받으면서 했다는 거. 어, 그걸로 알려주신. 임원 받으면서. 어. 자. 야, 이, 이 배수가 이렇게 빨라도 이게 총 삼십다섯 시간짜리 어, 영상을 이제 편집한 겁니다. 어. 아따 시원하게 오른다. 나 확실히 돌고렘이 스트몹은 맞네 형님들. 이거 인정? 확실히 돌고렘이 스트몹이 맞다. 이거 인정? 어, 더 주무시나. 돌고렘은 확실한 스트몹. 그 다음에 그 기목의 숲에 있는 몹들도 어, 확실하게 스트몹입니다. 어.
뭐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 우리 기케 키, 기케 키우는 분도 없나요? 다 인케만 보이네. 어. <laughs> 그래서 초반에 기습, 그러니까 꼬장 너무 심하니까 아싸리 그냥 돌고래 이런 거 숨어서 치는, 그러니까 이게 꼬장을 안 당하고 오래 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자, 그래서 이거 첫날에 딱 그때 그 아마 첫날 제 다시 보기 있을 거예요. 그때 방풀 존나 존나 당했거든. 그래가지고 존나 지쳐가지고 아, 씨발 기습 안 가야겠다 해가지고 어, 나기라에서 이렇게 자리 잡고 돌고래 쳤습니다. 어. 자, 이제 거진 벌써 레벨 백이십을 찍었네요. 슬슬 돌고래 피가 달죠, 형들아? 이거 지금 나무검 끼고 있는 건데 이제 슬슬 피가 달아가지고 아마 주먹으로 칠 거예요. 그게 아마 대충 레벨 한 백이십일부터인가 그랬습니다. 정확하게 레벨 한 백이십일부터 주먹으로 쳤습니다. 그 전까지는 나무검 끼고 쳤어요. 메모, 메모해주세요. 어. 백이십일부터 주먹으로 쳤어, 정확하게. 어. 이제, 이제 주먹으로 칠 거예요. 피 터져서. 몸이 피가 달아서. 어, 이제, 주, 이제, 이제 주먹. 마, 맞죠? 주먹으로 칩니다, 이제. 어. 주먹으로 칩니다. 피가 확 달잖아. 그리고 스피드 부츠 꼈어요, 저 때는. 스피드 부츠. 공속팔의 금민조. 음. 나머지는 다 장갑, 자루종, 자루장갑 금민조고, 나머지는 올 공성장 꼈습니다. 어. 지금은 주먹으로 치고 있어, 주먹. 나무검 끼다가. 어. 그 설빌 형님 잠드신 거 아니죠? 아, 제가 이걸 준비한 영상이라 가지고 오늘 이거 하고 뭐 이거 하고 뭐 작업하던가 아니면은 뭐 뭐 고래 보겠습니다. 어, 주무신 거 아니죠? 이거 보여드리고 작업할 거예요. 예. 예. 아, 너무 일단 마을 힐 세팅을 해야 돼가지고 일단 나는 지금 당장 기습에서 업할 거 아니면은 솔직히 솔직히 뭐 치면 좋은지 알려줄까, 형들아? 어, 대령이 어서오세요. 오셨구나. 대령이 어서오세요. 일단 이거 다음 행선지는 또 다음 영상 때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령이 어서오세요, 형님. 요거 이거 총 서른다섯 시간 요거 이제 구십구 점 구 배수예요. 어, 영상 편집해 왔습니다. 어, 요거 오늘 방송 전에 좀 세팅해서 왔어요. 근데 돌고래 터질 때까지 치는 거예요. 단순해요. 어, 이 레벨업이라는 게 그냥 생빵으로 이렇게 레벨업 하거나 아니면 렉치기를 이용해서 레벨업을 하거나 딱 요거거든요. 어. 대령이 어서오세요. 목소리 들리시죠, 형님? 총 서른다섯 시간짜리를 축소해 놓은 거다. 어. 이제 지금 주먹으로 치고 있는데 주먹도 곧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이제 레벨 몇 대 터지는지 최대로 몇 가지 쳤는지 그걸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스트, 완전 돌고래미 스트몹이에요, 형님. 그래서 스트가 쭉쭉쭉쭉쭉 올라간다 올라간다 합니다. 어, 스트만 존나게 쭉쭉쭉쭉쭉 올라갑니다. 어, 덱스는 존나 안 올라요. 이 덱스는 나중에 내가 불동에서 레벨업 할 때 그때 덱스 존나 올릴 거예요. 나중에. 나중에는 불동 가서 레벨업 할 시기가 와요. 그때 그렐린 감고 스콜 치면서 덱스 그냥 쭉 올릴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은 뭐 스탯을 어떻게 올리는 거 중요하지 않고 꼬장을 안 당하고 최대한 치는 쪽으로 고려보고 있다.
하이토글님 슈퍼챗 만원 감사합니다.
어, 제, 어, 토굴 형님 어서오세요, 형님.
니아 물결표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토굴업 형님. 이거 제가 영상 그 아무튼 편집한 거거든요. 요거 이제 그 아무튼 그 영상 잘 보시고 토굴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떻대요? 혹시 토굴 형님 나기라에서 텔포 하셨나요? 형님이랑 비슷한 캐릭 봤는데 아닌가? 닉, 닉네임은 안 보였는데 카오 했던데. 어. 근데 머리색이 빨간색이 아니긴 했어요. 내 기억이 빨간색인데 아니죠? 어. 감사합니다 우리 토굴 형님. 기습도 나기라 힐입니다. 예, 말씀입니다 형님. 우리 형님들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요. 음. 어, 지금 힐, 나기라 힐 받고 하고 있습니다. 나기라 힐을 받고 레벨업을 하고 있습니다. 총 서른다섯 시간 동안 쳤고요. 꼬장은 존나 운인지 모르겠지만 한 번도 안 당했습니다. 꼬장은 단 한 번도 안 당했다. 어. 세르비아도 많이 보이네요. 어. 많이 돌아다니네. 어. 그래서 나기라에서 그냥 캐릭터 하나 냅두고 한 며칠 동안 냅두면 알아서 세르비나 오는, 오는 듯. 어, 어차피, 어차피 돌아다니니까. 우리 세르비나 누님이. 자, 이제 곧 있으면은 주먹으로도 돌고래 터지는 날 옵니다. 지금 주먹으로 치고 있습니다. 토구형님, 째리 형님. 어, 잘 보세요. 그래서 숨어서 돌고래 치는 게 오히려 낫다. 기습에서 계속 몽룡 꼬장 당하고 막 죽, 죽, 죽는 것보다는 안 죽고 오래 치는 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막말로 제가 기습에서 업했으면 이거보다 더 늦, 느렸을걸요. 꼬장 하도 당해서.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어. 그러니까 그거 한 시간마다 하나 신경 쓰는, 그, 그것도 신경 쓰는 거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최대한 안 당하고 좀 치려고 오래 치려고 이렇게 쳤습니다. 그러니까 형님들도 한번 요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자, 이제 주먹으로 곧 터집니다. 잘 보세요. 피가 달아요, 토구형님, 설빈 형님, 짜리 형님 잘 보세요. 확실히 근데 캐릭터들이 많이 돌아다니네. 텔포 많이, 텔포 수련을 나기라에서 많이 하시네. 어, 텔포, 텔레포트. 어. 자, 이제 곧 터집니다. 돌고렘 주먹으로 터집니다. 예. 그래서 아, 이제 주먹 터지니까 이제, 이제 돌고렘 졸업이잖아요. 어. 예, 형님, 그렇죠, 형님. 주먹으로 치고 있는데 개처 형님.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더 정확하게 또 신속 정확한 안전 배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잠깐 이거 실수했어. 이거는 이거 지금 제가 실수해서 좀 안 나오는데 괜찮습니다. 밑에 오르는 거 좀 보세요. 이거 에프 삼 실수로 아마 안 눌러놨고 내가 딱 한 거 이게 시간 짧아. 이거는 금방 갑니다. 요거는 mistake 했어요. 에프 삼 안 눌러놔가지고. 어. 예. 임원 라롭 이, 고급 라롭 이백짜리 임원 퍼펙 받으면서 어. 좋습니다. 열심히 치고 있어요. 죽어라 쳐야 돼. 기캐는 만스트 찍을 때까지 죽어라 쳐야 돼 그냥. 인캐는 그냥 뭐 힐 쓰고 뭐 그냥 뭐 안전지대 뭐 기습 투습 그어서 업하면 되는데 기캐는 죽을 때까지, 아 죽을 때까지는 너무, 너무 많이 셌나? 어 그러니까 이제 만스트 찍을 그날까지 계속 죽어라 쳐야 된다. 참 어떻게 보면은 슬프다. 어 계속 쳐야 칼질 존나야 돼. 어. 그게 매력입니다. 기캐는. 어. 자, 저 스트 이백, 그러니까 이제 어 지금 참고로 지금 주먹으로 치고 있어요, 제리 형님. 주먹으로. 어. 기수비 꼬장이 제일 심해요. 아 솔직히 불동보다 기수비 더 꼬장 심해요. 자, 이제 주먹으로 아 백삼십삼부터 터지나? 슬피 달죠 이제 형들. 아 백삼십사에서 온가? 봐야겠다. 이 게임은 노동게임입니다. 다마고치죠. 방치해야 됩니다. 편하게 천천히. 그래서 저는 이 캐릭을 형님들 진짜, 진짜 오래 보고 가는 거기 때문에 정말 천천히 갈 겁니다. 천천히. 어. 오뚜기 마냥 천천히 갈 겁니다. 쓰러졌다 일어서고 쓰러졌다 일어서고 어 그런 느낌으로. 슬이 주먹 피, 피 나네요. 토고랑 잘 보시고. 어. 야, 이제 슬 피가 단다. 주먹, 주먹으로 치는데. 디알 영에다 주먹인데. 주먹으로 터진다, 이슬. 어. 스트 대충 이제 아이템에 또 스트 오르는 템이 있을 수도 있긴 한데 대략 스트 한 이백삼십 대 사십 대. 어. 자, 레벨은 백삼십 대. 음. 자, 이제 주먹으로 거의 터집니다. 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말 천천히 키워야 돼, 이 게임은. 다른 게임, 막 모바일 게임은 레벨업 그냥 엄청 잘 오르잖아요. 이, 이, 이 온라인 게임, 이 장수 게임, 이십오 년 넘은 게임, 이 메틴 투디 엠엠오알피지는 잘 안 오릅니다. 존나 빠르, 빡센다. 근데 그 빡센 맛에 하는 재미다. 어. 포장을 하자면은. 어. 어허이!
어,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돼요. 솝종이란요. 어. 자, 피 단다. 피 달아요. 진짜 눈치 안 보고 사시네. 어. 나도 저렇게 살고 싶어. 어. 두 캐릭이 스탯 똑같고 똑같은 거 칠 때. 그렇죠, 형님. 맞아, 맞아, 맞아. 그, 그, 맞아. 그런 경우도 있고. 자, 돌터, 이제, 이제 정상 범위, 정상 배수입니다. 자, 이제 정상 속도. 어. 이제는 피 터지기 때문에 이제 마무리 멘트 하려고 한 건데. 그러니까 레벨 한 대충 백삼십오에서 백삼십육 대 돌고렘 주먹으로, 주먹에다가 디알 영인데도, 인데 터진다. 이걸 체크하시라고. 인트 팔 기준 레벨 백삼십오, 백삼십육. 백삼십오에서 백삼십육 사이에 터지더라고 이제. 주먹인데. 어. 진짜 돌고렘으로, 돌고렘으로 대충 렙 한 오십 대부터 백삼십 대까지 키웠습니다. 어. 고려보시면 되겠습니다. 레벨 오십 대부터. 딱 그날 첫날에 영상 그 다시 보기 보셨죠, 아무튼. 어. 그때 한 오십, 오십 대인가 육십, 아, 육십까지 찍었었나, 그때? 아무튼 오십 대에서 백삼십 대까지. 예. 돌고렘 이제, 까-, 이제 따이 당합니다, 이제. 죽을 겁니다, 아마. 음. 이게 제가, 근데 약간 이런 것도 있어요. 제가 창인으로 안 할 때도 좀 있어서, 그거 좀 감안해서 봐주세요. 창인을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는데, 안 할, 특히 내가 편집할 때는 약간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창 밖으로 했거든. 나는 이 가상 윈도우로 하는 게 전에 했었는데, 지-, 요즘에는 좀 귀찮아서 사실 안 하고 있거든. 내가 캐릭터 다시 키울 줄 몰라가지고. 어. 가상 윈도우, 그 캐릭터 많이 키우시는 분들은 가상 윈도우 해가지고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에 가상 윈도우 그 하는 법 설명 되게 많으니까 여러 개 키우시는 분들은 창인으로 하고 싶으시면 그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아마 지금 시청자분 중에서도 가상 윈도우 지금 쓰-, 로 하시는 분 한, 지금 보시는 분 중에 한, 한 사분의 일은 할걸요? 어. 사분의 일에서 한 오분의 일? 어. 내가 이 가상 윈도우 개념을 좀 늦게 알았거든. 내가 이 가상 윈도우를 아마 작년에 알았어, 작년에. 작년에 알았어, 작년에. 좀, 좀 나도 늦게 알았어요, 늦게. 어. 원격 그거는 또 옛날부터 알고 있었는데. 예, 그래요. 자, 아무튼 백삼십육 대 딱 터졌다, 주먹으로. 어. 이게 지금 피 회복량 때문에 죽을랑 말랑 하는데, 어. 이제 주먹으로 치고 있죠? 보여드리면서 주먹으로. 어, 좋아요. 다 이 행동 하나하나가 제가 멘트 칠 거 딱 생각하고 딱 한, 찍은 거거든요. 어, 아주 좋아요. 예, 아주 좋습니다. 이제 돌고렘 고생했다 해줍시다, 형님들. 어? 돌고렘아 고생했다. 어.
돌고래마 up 잘했다. 약간 이거 저, 아, 형님 안 하셔도 돼. 저만 할게. 몰, 몰입. 자, 몰입해, 몰입. 어. 돌고래마 고생했다. 아이고. 돌고렘 덕분에 레벨업 안전하게 꼬장 한 번도 안 당하고 삼십다섯 시간 삼십칠 분 쳐서 렙 백삼십육 찍었네요. 어. 어. 꼬장을 한 번도 안 당했어. 운 좋았어. 그 아까 그 질러 형님 얘기한 것처럼 낙이라는 그 수비